시선 밑에 멀리 곡선 보이게. 어, 예뻐 예뻐. 올라오고 반대쪽 딱 엉덩이 힘주고 이쪽 손 늘려서 가볼게요. 어깨 내, 내 어깨 챙겨야 돼. 얘 왜 이래? 아, 죄송해요. 이거 하지 마.
없으니까 손에, 손이 갈피를 못 쳤는데요. 안녕하세요, 카베이 희재입니다. 짜잔, 여기 어딜까요? 제가 산 넘고 바다 건너 제주도에 왔습니다. 와! 오늘 리뷰를 못하겠는 게 어디서 자꾸 저를 이렇게 기웃기웃 쳐다보고 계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정세영 과장님이십니다. 와!
안녕하세요. 카베이 대구지사 제네시스 전문가 정세영 과장입니다.
지브이 팔십에 이어서 두 번째 출연 어떠세요?
또 떨려요.
<laughs> 근데 과장님 혹시 제주도까지는 어쩐 일이세요?
너무 떨었는데 또 떨려요.
저를 따라다니시는 건가요?
희재님께서 카베이가 간다 쿠페 차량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계약까지 막 만들고 있어서 감사 인사드릴 겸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어, 말은 그럴듯하게 하시지만 결국은 오늘 내 고객 차량이니 약간 저를 감시하러 오신 그런 것 같은데?
희재님 믿죠?
믿는 것 같죠?
네.
<laughs> 그럼 제가 한번 리뷰해볼 테니까 저기 앉아서 잘 지켜봐 주세요.
저 희재님 믿습니다.
믿는 거 맞죠?
절대입니다.
<laughs> 그럼 리뷰하러 고고!
고고!
이제 지브이 칠십은 전문가가 되셨잖아요.
일단 이 그릴 보시면 늘 얘기하는 이 날개 모양, 아이덴티티. 이거 언제 바뀔까? 제 생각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바뀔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하면 출고하신 우리 고객분이 약간 마음이 좀 <laughs> 그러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지브이 칠십이 다른 지브이 팔십, 지브이 육십보다 디자인은 정말 완성형이다.
그쵸, 그쵸.
그
인정합니다. 사실 저는 이 지브이 칠십은 그 약간 쿠페형 같은 느낌의 후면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전면부보다 이제 후면부의 리뷰가 조금 더 기대돼요.
그럼 측면부로 넘어가서 한번 봅시다. 전면부는 우리가 항상 보던 그 지브이 칠십.
그리고 지브이 칠십뿐이 아니라 사실 팔십, 육십이 그 제네시스 그 특유의 라인들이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약간 느낌은 이제 전면부는 할 게 많이 없지 않나 싶어요.
네네. 근데 측면부에서 우리가 얘기해야 될 게 있어요. 오늘 이 출고하신 고객님은 십구 인치 휠을 선택을 하셨어요. 우리가 한번 유추해 봅시다. 왜 선택을 하셨을까?
왜, 왜, 왜 그러셨을까?
사실 현대 사도 되는데 제네시스 선택하는 이유가 뭐예요? 간지, 가오 그런 게 있는데 인치수를 높일수록 멋있잖아요.
간지, 가오.
그러니까 약간 갈팡질팡 중에서 십구 인치를 선택하신 거 아닐까요?
어, 근데 맞는 것 같아요. 호불호가 약간 둘 다 애매하다 하면 가운데 선택하는 게 오히려 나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어떤 그런 선택 해보셨죠?
저는 사실 안 그래요. 저는 뭐 아니면 도인 성격이긴 한데, 네.
또 측면부에서 희재 씨가 전문적으로 그 리뷰하실 수 있는 부분, 뭘 그렇게 물음표를 띄우면서 보세요?
뭐 얘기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쿠페형 디자인.
아, 그 후면부에서 내가 하려고 아껴두고 있었지.
그럼 빨리 후면부 가봅시다.
<laughs>
<laughs> 희재 씨가 가장 전문적인 부분 나왔습니다.
이 후면부의 매력, 쿠페인 듯 쿠페 아닌 차, 맞죠?
쿠페 디자인으로 나왔지만 쿠페는 아니죠.
일반 다른 에스유브이랑 옆에 서면 쿠페 같고 또 쿠페랑 있으면 또 아닌 것 같고.
근데 신발 색깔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오늘 노랑노랑 유채꽃을 한번, 레몬과 유채꽃.
이거는 호박꽃 아니에요?
아니, 유채꽃이에요.
진짜 뭐 아니면 도 아니, 도이신 분이에요. 이분이 그냥 끝까지 가요.
제주도 상큼, 상큼베, 상큼베리.
상큼의 대명사 아닙니까? 카베이에서?
완전 베리 나라면서요. <laughs> 후면부 뭐 <laughs> 뒤에 예뻐요.
아무튼 후면부 얘기하세요. 밑천이 다 드러나신 <laughs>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독특하고 예쁘네. 막혀있는 이 부분이 뭔가 전기차 같은 느낌도 나고 되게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나요.
와, 지식 총출동했다. <laughs> 막혀있으면 전기차.
<laughs> 아, 근데, 아, 그리고 사실 저는 여기에 시간이 많이 꽂혀가지고 나 이거 네.
어, 노력했습니다.
처음 보거든요. 타고 싶은 차 지금 타세요. 차 나와.
여러분, 카베이에서 차나와 어플이 나왔습니다. 그 여러분들 그거 아시잖아요. 막 전화하고 이런 거 요즘 엠지들 견적 물어보고 이런 게 연락 닿으면 계속 연락 오고 이런 것들 귀찮으신 분들 차나와로 견적 문의해보세요.
진짜 싫어요, 근데.
어, 그냥 심심하면 어, 가서 이거 얼마쯤이에요?
뭐 심심이에요? 심심이 알면 또 <laughs> 나의 또 나이가 아이고.
그럴 수 있다.
<laughs>
요즘은 약간 챗 지피티 뭐 이런 걸로 하는데 리뷰할수록 그 나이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트렁크 한번 타시죠?
저 땐 심심이. 좋아요.
사실 그 화재 전환에 <laughs> 트렁크만큼 좋은 게 없어요.
<laughs> 어떻게 해요? 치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신성원 고객님의 차량에.
이마트 봉투와 함께 제가 탑승을 할게요. <gasps> 제주도에 차박하는 여자 어떤가요?
아, 근데 옛날에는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랬는데 요즘은 막 특히 그 여성분들이 난리잖아요. 제주 뭐 한 달 살이, 모살이.
모살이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제주도 가서 뭐 한 달 살고 그러면은 막 되게 자유로운 저 느낌 많이 나시고 게스트하우스에서 사실 그냥 노숙하는 건데.
이거 편집하시지 마시고 꼭 올려주세요.
gv 칠십 뭐 여러 번 트렁크 타보셨겠지만 어떠세요?
시트 내리는 게 여기 이제 당기는 거.
리뷰를 여러 번 하다 보니까 피에씨가 지금 너무 궁금해하는 그 연한색 시트 들어가서 한번 해봅시다.
솔직히 할 말 없죠. 따라따라따
네.
따라따라.
지브이칠십은 정말 실내가 완성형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연한 색상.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약간 투톤인 건가? 이게 블랙이랑 섞여 있는 게 사실
저는 이 실내 이 투톤을 보고서 차주님의 어떤 모습이 막 그려지는 거야.
그건 신내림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보인다 보인다.
그러니까요. 약간 오늘 상의는 베이지 톤을 입으셨을 것 같고 바지는 검은색 계열로 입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 그 신발은 그 컨버스 신으셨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 차주분이 옆에 계시거든요.
상상하게 돼요.
일단 가장 눈에 띈 거는 이 럭비공. 지브이 팔십이었나 이런 건 이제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없어졌죠.
그쵸, 그쵸. 봐봐, 내가 지브이 칠십 곧 페이스리프트 될 것 같다니까는.
파퓰러 패키지 투를 또 이렇게 선택을 하셨어요. 칠백만 원 추가거든요. 거의 모든 편의 사양은 다 들어갔다고 보면 돼요. 썬루프도 없으신 거 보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약간 가성비도 좀 생각할 줄 아시는 분 같아요.
근데 이제 베이지 <laughs> 색상을 입으시고 검정색 딱 이
같은 남자가 봐도 어, 이 남자 팬티는 무슨 색깔 입었을까?
매력 있는 걸?
우리가 근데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고객님들 차량을 점 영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좋은 일만 가득하시라고 약간 그런 의식의 개념으로도 많이 하잖아요. 아니었어요? <laughs> 나만 그랬어요? 그런데 사실 그분들이 여자친구가 있으시면 발 올리고 이러면 약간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다고도 가끔 생각이 조금 들었거든요. 촬영을 기획하면서 아내분이랑 소통을 했거든요. 굉장한 미인이시기 때문에 희재 정도는 이제 희재 컷!
아, 이제 커? <laughs> 너무 피디님 외모지상주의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약간 피디님이 위험 발언을 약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편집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니 그리고 애기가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여기 풍선이 있어요.
네네네.
풍선이 터지면 안 되잖아요. 풍선을 올리자 일단. 제가 또 애기 동물한테는 엄청 약해요. 애기가 저 풍선이 터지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
이런 모습을 보면 진짜 또 막 의외의 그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강한 건 피디님.
희재 씨가 정말 불같으시고 막 아닌 거 막 그냥 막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거 왜 그래요?
하지만 아기와 동물한테는 한없이 약하다. 아 그리고 제가 지브이 칠십, 어 이것도 왜 이래? 구두에서 물 들었나 봐. 아, 나 스타킹 보다 이거 새 거거든요, 이것도. 여러분 진짜 오해 마세요. 아, 나 진짜 스타킹 순환시대네.
네, 아무튼 카베 이 점 영 한마디 하시고서 이제 우리 이 열 갑시다.
아 그리고 지브이 칠십은 제가 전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조수석이 너무 뭐가 없긴 해. 지브이 팔십이랑 이런 거 이제 다 이제 연결돼 있는 걸로 바뀌었는데 이거 너무 조수석에서 이제 내비나 찍어라 약간 이런 <laughs> 느낌.
네.
너는 할 거 없지? 내비나 찍어. 길이나 봐. 이런 느낌.
이 열 왔습니다.
네.
근데 방금 전에 차주분이 단점이 있다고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희재 씨가 그거 말씀 좀 해주시죠.
이게 뒷부분 공조 옵션을 추가하신 것 같은데 여기에 락 거는 부분이 없어서 아기들이 뒤에 타서 이 공조를 막 만지면 앞에서 조절을 할 수가 없대요.
돈을 주고서 옵션을 추가했으면 앞에서도 제어할 수 있는
왜냐면 특히 애기들이 얼마나 막 만지겠어.
이런 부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제네시스 쪽에서 업데이트만 해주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차주분이 직접 운행을 해보시고 느끼셨던 단점입니다.
이제 카베 이 점 영 하고 전폭 한번 알아보면서, 네, 아까 전에는 그것 때문에 안 보이셨을 텐데, 네, 이렇습니다.
짜증나, 새 건데 왜 그러는 거야 나는?
카베이의 그 맨발의 기봉이.
기봉이야?
네, 그 맨발 기본이나 그렇게 맨발로 다니니까 그...
제가 이거 오늘 발레 스타킹을 신고 온 거거든요.
아, 발레 스타킹이 또 따로 있나요?
그럼요. 비싸고 기능이 있는 거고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지만.
무슨 기능이요?
아까 되게 새 봉지에서 뜯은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때가 아닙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전포감 알아보면서
아, 그리고 또 이제 패밀리카로 이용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지브이 칠십이면 패밀리카 뭐 충분하다. 왜냐면 사 인이 쓰시기엔 너무 충분한 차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만나러 가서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아, 반갑습니다. 정말 선남 선녀 훈, 훈훈한 부부분들이라고 해서 안녕하세요. 일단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문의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사실 저희 구독자는 구십구 퍼센트가 남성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 퍼센트의 여성분이 해주신 건지 아니면 남편분께서.
아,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laughs> 제 남편이 알아봤습니다.
아, 역시나.
<laughs>
카베가 간다 지브이 팔십 쿠페 편을 보면서 상담해 주신 과장님께서 빠르게 상담해 주셨습니다.
지브이 팔십 쿠페 편이면 그때도 저 나온 거.
근데 저는 <laughs> 네, 차만 봤어요.
차를 본 거겠지. 응.
차종이나 옵션 부분이 조금 확고하셨다고 들었었는데
일단 제주도가 너무 날씨가 다이나믹한데 특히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내리면 차가 고립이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타는 게 아니라 제 가족들이 타는 거니까 안전성이 좀 중요하다 생각해서 이제 사륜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애기들하고 어딜 가는데 다른 차들은 눈 오는 날 다 올라가는데 저희 작은 차였어가지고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애들이 우리 차만 왜 못 가? 막 이랬어가지고 큰 차가 꼭 필요했어요. <laughs>
카베이에서 또 출고까지 엄청 빠르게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처음에 이 주, 뭐 삼 주 뭐 이렇게 걸릴 거다 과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뭐 자고 일어났더니 온 것처럼.
삼월 일일 주말 지나서 그 다음 주에 올 줄 알았는데 삼월 일일 바로 왔어요.
와, 진짜 공휴일까지 열리해준 이 카베이 그리고 정세영 과장님 최고. 또.
진짜 제가 <laughs>
<laughs> 그럼 이번에는 왜 장기 렌트를 선택하게 되셨는지 한번.
사업적인 부분도 있었고 중요한 게 제 자녀들과 와이프가 빠르게 이 차를 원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장기 렌트를 도입하게 됐습니다.
애기들이 받자마자 어, <laughs> 맞아, 맞아.
우리도 날개차야. <laughs> 제네시스, 제네시스 날개차야 이러고 액션이 너무 이제 부모님으로서 너무 행복하고 잘 선택했다, 잘 선택했다.
어, 어 맞아. 진짜.
제가 감동받는데요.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지는 <laughs> 인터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럼 이제 저희 카베이와 정세영 과장님의 어필을 충분히 해주셨으니까 대표님들께서도 이 업장, 이 발레 샵에 대해서도 한번 홍보를 제대로 해주세요. <laughs>
사실 이 발레 학원을 여러 온라인 마케팅을 하면서 홍보를 많이 했었는데 이 서귀포가 작은 도시잖아요. 입소문이 빠르고 잘 가르쳐서 너무 입소문이 빠르게 잘 나서 지금은 홍보를 안 해도 되는 상황이면, 근데 이 단점이 구인구직이 안 됩니다. 여기가
반을 늘릴 수가 없어요. 응, 저 혼자 하기 때문에. <laughs>
홍보라기보단 와이프가 한 단계 성장하는 과정을 좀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여기 이제 신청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일단 너무 예뻐요. 제가 또 핑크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포인트를 핑크에 뒀는데 이게 다 와이프의 아이디어, 저는 실행하는 비서 역할을 하면서 열심히 디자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 컨셉보다는 사람들이 원장님이 직접 가리킨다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죠.
이렇게 들어보니까 저도 한번 배우고 싶은데 제가 발레 일 회 배웠거든요.
어,
<laughs> 저번 주 원장님께 직접 발레를 한번 배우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렇게 의상도 맞춰 입고 온 만큼 원장님께 오늘 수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도 풀로 맞춰 오신 거 보니까는 배운 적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일 회 배워가지고 저번 주 일요일에 첫 수업, 이제 다음 주에 이 회 배우러 갑니다.
<laughs> 일 회 치고는 <laughs> 풀 장비입니다, 지금.
아니, 학원 첫 수업을 갔는데 저를 다 선생님인 줄 아시더라고요. 다 검정색을 입고 계신데
어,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요렇게 처음에 오기 힘들어요. 응.
그래서 늘 장비빨로 <laughs> 사람이어가지고.
예뻐요, 예뻐요. 네, 발레 기본 포즈부터 만들게요. 배꼽을 올라가요. 배꼽이 올라, 어, 그럼 갈비뼈 닫아주세요. 어, 그럼 어깨 옆 뒤로.
벌써 어려운데요?
<laughs> 꿈틀꿈틀 안 돼요.
어깨가 많이 말려 있어요.
말렸어요. 그래서 얘를 뒤로 빼주고, 그럼 갈비뼈가 열리죠. 얘 닫혀야 돼요.
네.
그리고 뒷목 뒤로 저 손까지 밀어내요. 아니, 밀어내.
아, 이렇게.
<laughs> 네, 맞아요. 그래요. 좋아요. 그다음에 엉덩이 꼬리뼈 넣어주고, 여기 나오면 안 돼.
<laughs> 저 고장나는 것 같...
그리고 이렇게 밖으로 쓸 거예요, 근육을.
아, 네.
그리고 엉덩이 힙. 자, 키 커질게요. 그렇죠. 갈비뼈 닫아야 돼요. <laughs> 움찔움찔. 응, 좋아요. 팔꿈치가 내 옆구리랑 등을 책임지거든요.
아.
얘가 풀리면서 등이 말리고 얘가 힘을 못 써요. 그래서 딱 잡아주셔야 돼요. 맞아요. 살짝 올라가요. 내려가 볼게요. 앞으로 쭉. 쭉 말리면 안 돼. 쭉 펴주고 고개 들면 안 돼. <laughs> 올라올게요. 쭉 똑바로. 가, 다시 갈비뼈 닫고 팔꿈치.
아.
<laughs>
<laughs>
자, 여기 봐줄게요. 뒤로 빼, 깜블레 갈게요. 여기 속옷 라인으로. 오, 예뻐, 예뻐.
예쁜 거 맞죠?
잘하셨어요. 응. <laughs> 여기 잘렸다. <laughs> 응, 맞아요.
어, 벌써 땀이 나요.
시선 밑에 멀리, 목선 보이게. 어, 예뻐, 예뻐. 올라오고 반대쪽 딱 엉덩이 힘주고 이쪽 손 늘려서 가볼게요. 어깨 내, 내 어깨 챙겨야 돼. 얘 왜 이래? 아, 죄송해요. 이거 하지 마. <laughs> 없으니까.
손에, 손이 갈피를 못 쳤는데요.
이 동작 빼고, 자, 양손 잡을게요.
아, 네.
앞으로 포인 한번 해볼까요? 여기 내 복숭아뼈에 보석 달렸다고 생각하고, 오, 맞아요. 보여주는 거예요. 그대로 옆으로 가요. 얘 계속 보여줘요. 여기 뒤로 갈 때 배꼽 올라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키가 커져야 돼요. ronde jambe 한번 해볼게요. 갈비뼈. 갈비뼈 나오면서 이러면, 이렇게 배우면은 여기가 아파요. 나중에. 오래 뭐, 롱런 못해요, 발레. 자, 앞으로 빼볼게요. 포인. 배꼽 올라가요. 갈비뼈 잡고, 됐다. 그대로 옆으로 가요. 뒤로 갈 때 특히 배꼽 더 올라가요. 들어오고. 이번에 들어서, 들어서 뒤에 또 아라베스크 많이 들어볼게요. 어깨 똑바로 하고 밸런스 잡아볼게요. 여기 더 예쁘게 키 커져. 여기 턱을 들면 안 돼. 여기에 손 놓고 한번 밸런스 잡아볼게요. 하나, 둘, 셋. 내려볼게요. <laughs>
아, 역시 이렇게 하고 나니까 발레가 쉬운 게 아닌 것 같은데 원장님께서 보기에 어떻게 제가 발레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나요?
음, 맞아요. 아, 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걸로.
어, 꾸준히 하면 정말 좋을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장기 렌트는 카베이.
제주 발레는 러브온 발레.
카바! 안녕!